대부분의 외국인들이 이제는 한국의 단점을 꼽으라고 하면 거의 찾지 못할 정도로 한국은 급성장을 이루었습니다. 단순히 경제력만 오른 게 아니라 거기에 따른 국민들의 시민의식이나 대중문화까지 같이 성장하다 보니 단점을 찾을래야 찾을 수가 없는 것이죠. 하지만 과거에는 수많은 외국인들이 지적하는 한국의 단점이 존재했습니다. 바로 교육이었죠. 외국인들의 입장에서 어린 초등학생들이 놀이터에서 뛰어놀기는커녕 매일 늦은 시간을 학원에서 보내며 공부만 하는 모습은 하나같이 말하는 한국의 안타까운 모습 중 하나였습니다. 한국이 분명 좋은 나라인 건 맞지만 어린아이들이 공부하는 모습을 보면 절대 한국에서 태어나고 싶지 않다고 말할 정도였죠. 하지만 얼마 전 해외 커뮤니티에 한국의 놀이터 사진 한 장이 올라오자 아직도 조금이나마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던 외국인들마저 한국의 초등학생들이 불행하다고 생각했던 건 완전한 착각이었다. 진짜 불행한 건 방구석에 앉아 더워 죽겠지만 전기세 걱정에 에어컨을 틀지 못하고 선풍기 바람만 쐬고 있는 나였다라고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외국인들이 한국의 놀이터 사진 한 장에 이토록 부러움의 반응을 보여준 이유는 단순히 놀이터 사진이 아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해당 사진은 한국에 있는 한 아파트 내부 모습이라고 하는데요. 거주단지 안에 이처럼 완벽한 워터파크 시설이 존재한다는 사실은 외국인들에게 너무나 충격이었던 것입니다. 한국 드라마와 영화가 인기를 끌면서 자연스레 한국 아파트의 최첨단 시설과 관련된 내용들이 해외 커뮤니티에 자주 올라오고 있는데요. 마치 미래도시 같다는 말을 할 정도로 한국 아파트 시설에 감탄하는 외국인들 입장에서 이제는 아파트 단지 내에 워터파크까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자 이와 같은 반응들을 보여주게 된 것이죠. 실제로 한 외국인은 해당 시설이 아파트 입주민만 사용할 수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다음 달 한국 여행을 계획 중인데 저곳을 꼭 방문해보고 싶다. 자세한 위치를 나에게 알려달라고 댓글을 달기도 했습니다. 아파트 단지 내 워터파크의 경우 한국인들에게도 처음에는 생소했지만 이제는 크게 낯설지 않은 모습이기도 한데요. 한여름 가족 모두를 데리고 비싼 돈을 주고 먼 길을 떠나 워터파크를 가지 않고 집 앞 놀이터에서 아이들이 시원한 여름을 보낼 수 있다는 장점으로 인해 한국인들 사이에서도 엄청난 인기를 얻고 있다 합니다. 그래서 최근 지어지는 아파트들은 워터파크 놀이터를 처음부터 계획하고 건설에 들어간다고 하죠. 2010년을 기점으로 이전에 지어진 아파트 단지와 이후에 지어진 아파트 단지의 가장 큰 차이점을 말하자면 이와 같은 주민 커뮤니티 시설의 다양화와 고급화를 꼽을 수 있을 것입니다. 스카이 라운지부터 카페, 게스트하우스, 체육시설, 도서관 등 다양한 주민 커뮤니티 시설이 조성되고 있죠. 그리고 그 중에서도 단연 인기를 끌고 있는 것이 바로 단지 내 워터파크 놀이터였습니다. 사진 속 놀이터를 살펴보면 모래 대신 차가운 물이 바닥을 가득 메우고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이 놀이터에 설치된 다양한 놀이기구들은 이곳저곳에서 쉴 새 없이 물줄기를 뿜어내고 있습니다. 한국의 유명 워터파크를 연상케 하는 거대한 나무통에서는 끊임없이 물이 차올라 바닥을 향해 시원한 물벼락을 내리기도 하는데요. 해당 놀이터는 부산 기장 정관에 있는 일명 물놀이터로 어린이용 야외 물놀이장 조성을 위해 기장군에서 직접 설치한 시설로 모두 무료로 운영되고 있다 합니다.
이 놀이터는 항상 어른 무릎 정도의 깊이의 물이 유지되며 매시간 45분 가동 후 15분 휴식을 취하는 체계적인 시스템으로 운영되고 있었는데요. 도심 속에서 시원한 물놀이를 즐길 수 있는 이러한 물놀이터는 최근 들어 전국적으로 크게 확대되어 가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의왕시 포일동 물방울 놀이터나 오산 중리체육공원 물놀이터 등이 있는데요. 심지어 강남의 한 아파트 단지에서는 아이들을 위한 미니 카약장 놀이터를 만들어 화제가 되기도 했었죠. 그리고 최근 해외 커뮤니티에서도 화제가 되었던 곳은 대구 달성군에 있는 한 아파트 단지 내에 위치한 물놀이터였습니다. 다른 곳보다 대구의 물놀이터가 화제가 된 이유는 유명 워터파크가 개장한 것처럼 느껴지는 어마어마한 규모의 시설 때문인데요. 해당 아파트 놀이터에서 아이들과 가족 단위 주민들이 노는 모습을 위에서 촬영한 모습을 본 외국인들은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외국인들은 저게 아파트 단지에 있는 놀이터라고요? 어디 놀러갈 필요가 없네. 나는 돈 주고 가는데 한국 초등학생들은 동네에서 공짜로 놀고 있구나 라는 반응들을 보여주었죠. 이처럼 한국 초등학생들이 불행하다고 주장했던 외국인들의 말이 무색하게 한국에는 초등학생들이 편히 놀 수 있는 시설들이 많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키즈카페를 들 수 있는데요. 한국의 키즈카페는 시설이나 안정성 측면에서 세계에서 손꼽히는 수준을 자랑하고 있답니다. 물론 외국에도 키즈카페와 같은 시설이 존재하기는 하지만 결국 아이를 보는 것은 부모였죠. 호주의 경우만 하더라도 아무리 키즈카페가 존재해도 아이를 맡기고 잠깐 자리를 비우는 건 상상도 할 수 없다고 합니다. 반면 한국의 경우 아이들을 잠시 키즈카페에 맡겨놓고 마트에 가서 장을 보거나 개인적인 볼일을 보고 와도 걱정이 없을 만큼 안전함을 자랑하기에 외국 부모들이 특히나 부러워하는 것이 한국의 키즈카페인 것이죠. 사실 이 밖에도 아이들이 늦은 밤에도 돌아다닐 수 있고 혼자서 지하철을 타도 걱정이 없다거나 하는 것처럼 기본적으로 한국이라는 나라는 다른 나라들에 비해 아이들이 걱정 없이 돌아다닐 수 있는 안전한 환경을 갖춘 나라인 것을 알게 된 외국인들은 이제는 더 이상 한국의 학생들이 불행하다는 말을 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관련 내용을 보고 외국인들은 어떤 다양한 반응들을 보여주고 있는지 더욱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성인인 우리들도 한국에 가면 말도 안 되는 편의성에 놀라곤 하는데 아이들을 위한 시설들은 당연히 더 잘 되어 있겠지. 한국 아이들이 공부만 해서 불행하다는 것도 다 옛말이야. 공부만 해서 불행하다는 말도 사실 웃기죠. 다른 나라의 아이들은 교육은커녕 먹는 것도 제대로 먹이지도 못하고 있는데 말입니다. 아니 아무리 워터파크 놀이터라고 해봤자 그냥 놀이터가 있거니 생각했는데 내가 생각했던 놀이터의 수준을 완전히 뛰어넘어 버렸네. 한국인들의 창의력과 실행력은 어디가 끝인지 알 수 없을 정도야. 난 다 큰 어른이지만 그래도 꼭 한번 가서 시원한 물놀이를 즐기고 싶어지네요. 외부인들도 출입이 가능한지 궁금합니다.
외부인의 출입은 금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아무래도 아이들의 안전을 위해서라도 아파트 주민만 이용하는 것이 맞는 것 같네요. 생각만 해도 끔찍하다. 수많은 외국인들이 한국의 아파트 단지 놀이터에 들어가 환경을 망칠 거 생각하면 말이다. 가끔씩 이태원에서 외국인들이 보여주는 행태를 보고 있으면 내가 한국에 괜히 미안해진다. 저 정도 수준의 놀이터라면 돈을 주고 입장권을 끊어서라도 우리 아이들을 놀게 해주고 싶습니다. 한국의 아파트가 살기 좋다는 말은 익히 들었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어요. 진짜 부럽네요. 한국에 새로 생긴 아파트들을 보면 아파트 단지 밖으로 나갈 일이 없을 것 같다. 특히나 도서관이나 키즈카페, 어린이집까지 아이들이 살기 좋은 최고의 환경이 아닐까 싶습니다. 무엇보다 아이들이 걱정 없이 돌아다닐 수 있는 치안이야말로 한국의 제일 좋은 점이겠죠. 솔직히 한국 아이들이 밤늦게까지 공부한다고 뭐라고 하던데 우리나라만 하더라도 늦은 밤 학원을 보내고 싶어도 위험해서 보내지 못합니다. 초등학생 때부터 그런 교육이 가능하기에 한국인들이 똑똑한 것이고 그로 인해 한국이라는 나라가 지금의 위치까지 올라오게 된 건 아닐까. 저게 진짜 실존하는 놀이터라면 나도 초등학생인 척하고 놀러가고 싶다. 대체 누가 한국 학생들은 불행하다고 했던 거야. 사람들이 착각하는 것이 한국의 아이들은 맨날 공부만 하고 회사원들은 맨날 일만 하는 줄 안다는 거야. 내가 만나본 한국인들은 진짜 누구보다 열심히 일하면서 잘 노는 사람들이었어. 한국에는 분수대들이 많은데 재밌는 건 그곳에서 아이들이 물놀이를 할 수 있다는 점이야. 분명 처음에는 그러한 의도로 만들었던 것은 아니었겠지만 아이들이 노는 것을 굳이 막지 않고 있었어. 심지어 아이들을 위해 분수대 근처에 씻는 시설도 마련한 지역도 있더라. 지금까지 한국의 워터파크 놀이터에 대한 외국인들의 반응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존크TV였습니다.